제 팩트 뉴스만 가지고 학습을 하면은 hallucination이 없어지냐? 없어지지 않습니다. 이것은 어, 어떤 인공신경망 트랜스포머 자체의 문제이기도 하고요. 왜냐하면 이건 데이터베이스가 아니기 때문에 지식을 그대로 넣어놨다가 그대로 가져오는 구조가 아니고, 앞서서 김태균 기자님 말씀하셨던 것처럼 트랜스포머라고 하는 이 네 개 변수에 모두 다 가중치로 녹아서 흩어지게 됩니다. 그리고 글을 쓰는 과정이 단어를 연속해서 채워나가는 과정이다 보니까 아무리 팩트를 넣는다고 해도 전혀 다른 결과물이 나올 수 있고, 그것 때문에 사실 창작이 벗어날 수 있게 되는 거죠. 만약에 데이터베이스처럼 그걸 그대로 놨다가 그대로 나온다고 하면은 그건 창작에 쓸 수가 없게 된다는 얘기거든요. 그거는 그래서 이 부분도 나중에 그 어떤 재산권 관점에서도 고려를 해야 될 사항인 것 같고요. 그리고 이제 본격적으로 시작을 하면 그렇습니다. 기본적으로 네이버 입장에서는 당연히 어, 저작권자들에 대한 어떤 인정 그리고 보상, 상생 당연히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근데 문제는 how to의 문제인 것 같습니다. 방향성에 대해서 당연히 동의를 하는데, 그러면은 어떻게 이거를 실현을 해야 그 저작권자들, 뉴스, 여기는 아무래도 언론 미디어 중심이니까요. 언론 미디어 그리고 에이아이 개발하는 기업들이 서로 윈윈이 될 수 있을까가 문제인 것 같고요. 기업 입장에서 보면 가장 큰 고민거리는 그건 것 같습니다. 첫 번째는 이 기술 발전 속도가 너무 빠릅니다. 챗지피티가 이천이십이 년 십일월에 나오면서 그때서야 이제서야 생성 에이아이에 사람들이 지갑을 열까 말까 하기 시작했거든요. 일 년이 채 되지 않았습니다. 일 년이 채 되지 않는 기간 동안 굉장히 서로 다른 입장을 가진 여러 주체들이 사회적 합의를 도출한다는 건 현실적으로 불가능하다고 봐야 될 것 같고요. 그런 어려움이 기본적으로 있고, 생성 에이아이가 이제 비즈니스 영역에서 조금씩 가능성을 보인다고 해도 여전히 아직까지 비즈니스 성과를 만들어낸 건 아니고 만들어내지 않을까라는 예측만 있는 상황이다 보니까 데이터 자체 활용에 대한 어떤 비용을 많이 부담하게 되는 것, 물론 비용은 부담, 어떤 형태로든 부담을 하게 되긴 할 텐데 그 비용 부담이 너무 커지게 되는 거에 대한 우려도 있는 것이 사실입니다. 근데 문제는 전 세계적으로 이게 규정화된 게 없다 보니 저희가 일부러 직답을 회피하는 게 아니고 도대체 어떻게 구체적으로 만드는 게 중요한가에 대한 고민을 하고 있다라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앞서서 김태균 기자님께서 말씀 주셨듯이 이렇게 모델이 다 녹아버리니까 도대체 이 데이터가 학습한 뉴스를 이만큼 학습을 했는데 이 뉴스가 콘텐츠를 생성하는 데서 실제로 기여하는 바가 얼마만큼인지를 현존 설명 가능한 에이아이로 하는 게 불가능한 상황입니다.
보통은 뭔가 제품을 만들 때 원재료가 들어가면 뭐 원재료의 원가라는 게 있을 거고 그 기여분에 대해서 얼마만큼의 비율로 계산하면 끝날 일인데 그게 통하지 않는 세상이라는 거죠. 그래서 이거를 특정 데이터 재산에 대한 보상금으로 책정하는 게 어렵다라는 말씀을 드리는 거지 이걸 논의를 미루자는 얘기는 아니고요. 이런 보상금 형태가 어렵다고 하면은 좀 다른 형태로 뭔가 저희가 기여를 할 수 있는 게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하는 거죠. 그래서 보면은 최근 아무래도 이 초거대 에이아이 자체가 없다시피 하는 이유 이런 쪽은 볼 게 아닌 것 같고요. 호주 이쪽도 사실 없습니다. 있는 거의 사실상 있는 미국, 중국 정도인데 중국을 논외로 치면 미국이 어떻게 움직이냐 봤더니 일단 단체 협약보다는 개별 협약을 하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개별 협약을 하는 방법이 이게 데이터를 얼마만큼 썼으니 얼마 돈을 줄게요 하는 형태가 아닌 것 같습니다. 정확하게 어떻게 계약을 했는지에 대해서 예를 들면 오픈 에이아이가 에이피아이와 뭔가 협업을 한다고 하는데 어떤 형식으로 계약을 하는지는 잘은 모르지만 높은 확률로 기술과 컨텐츠의 맞교환을 통한 협업인 것 같아요. 즉 언론사에서 입장에서 보면은 생성 에이아이라는 도구가 나온 게 과거에 앞서서 그 그 문창희 소장님께서 말씀하셨듯이 인터넷 시대가 넘어오면서 종이 신문에서 인터넷 신문으로 변했고, 그리고 모바일 시대가 도래하면서 이걸 핸드폰으로 볼 수 있게 됐어요. 가만히 보면 이거는 뉴스를 만드는 방법의 변화라기보다는 뉴스를 향유하는 방법의 변화였는데 생성 에이아이가 넘어오면서 이제 뉴스를 만드는 방법이 변화하게 생겼습니다. 이렇게 시대가 급변하는 이 시기에 그럼 언론 미디어 뉴스 기업에서는 어떻게 이 시대에서 경쟁력을 더 만들 수 있을까에 대한 고민들을 하고 있, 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고, 그래서 아까 김태균 기자님이 그렇게 논의를 많이 하신 것 같아요. 자, 근데 저희도 정, 정답은 모르는 것 같고 아무래도 이 부분은 언론 미디어의 도메인 지식과 저희 기술하는 사람들이 같이 붙어서 얘기를 해야 되겠죠. 그렇게 해서 저희가 만든 기술들이 언론 미디어의 경쟁력을 올릴 수 있는 방향이 되면, 방향으로 도움을 드리는 형태로 저작권을 이렇게 도움을 드릴 수 있는 형태도 한 가지 방법은 될 수 있다라고 보는 거죠. 이거를 보상금 형태로 풀기보다는 책정하기 힘든. 그리고 저희 블로거들도 되게 많습니다. 저희 블로그 데이터도 되게 같이 많이 학습하기도 하고요. 저희는 블로거 인플루언서 분들에게 하이퍼클로바 X for Writing이라는 걸 만들어서 제공을 해드립니다. 블로그 쓰기를 굉장히 편하게 만들어 드리는 거예요. 사진 편집도 굉장히 쉽게 만들어 드립니다. 공짜로 쓰게 해드리죠. 그걸로 이 블로거 분들은 훨씬 더 양질의 컨텐츠를 만들 수 있게 됩니다. 윈윈이 되는 거죠. 이것과 마찬가지로 언론사도 비슷한, 어, 언론사에서 가지고 있는 굉장한 페인 포인트들을 생성 에이아이로 풀 수 있는 부분들을 함께 협업을 통해서 푼다면 말 그대로 저작권에 대한 보상 문제를 함께 섞어서 해결할 수 있는 가능성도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하는 거죠.
그리고 일부 언론사, 미국의 일부 언론사 같은 경우는 아예 웹 크롤링 차단해서 아예 학습 데이터에 쓰이지 않도록 하는데, 그 크롤링 차단한 소스 코드를 기업들이 줍니다. 자, 원치 않으시면 opt-out을 원하시면 요거를 설치를 하셔서 돌리시면 됩니다 라고 하는 거죠. 이 또한 기업들이 직접적으로 도움을 드리고 있는 것 같고요. 어쨌든 네이버는 사실 미국에 있는 기업들은 Common Crawl이라고 하는, 이건 기업이 아닙니다. Common Crawl에서 수집한 데이터를 구글은 씨포라는 dataset을 일 차 가공을 해서 그걸 그대로 학습에 쓰, 쓰고 있습니다. 굉장히 많은 양의 원문서 데이터입니다. 그리고 최근에 유에이이에서 펠콘이라고 하는 초고대 에이아이 만들었는데 그때 사용된 거를 씨포보다 좀 더 데이터를 잘 가공한 RefinedWeb이라는 걸 또 통째로 공개를 했죠. 그 데이터를 기반으로 쓰고 있는데 문제는 그 안에 뉴스 데이터들이 막 녹아 있는 거죠. 그래서 이런 부분 이렇게 활용을 하면서 사실상 오픈에이아이는 정말 아무 대가를 지불하지 않고 쓰고 있다 보니까 소송이 걸린, 걸려 있는 상황이라고 보면 될 것 같고요. 네이버는 어쨌든 전혀 용도가 다르긴 하지만 저작권에 대해서 근재료 등등을 포함해서 광고 수익을 쉐어하는 형태로 나누고 있긴 했다라는 부분이 좀 차이가 있는 것 같긴 합니다. 그래서 네이버는 저작권에 대해서 무시하고 있는 건 아니고 나름대로의 고려를 하고 있는데 어느 방법이 적합하고 어떤 수준이 맞는지에 대한 어려움이 있다 관점에서 나오시면 될 것 같고요. 최악의 경우가 이런 생성 에이아이 기술 기반 인프라 기술이죠. 이 기술이 사실 진짜 무서운 게 모든 기술이 에이전트로 붙는 것 같습니다. 그냥 특정 어플리케이션으로만 제공되는 게 아니라 사용자들이 이렇게 있고요. 엔드 유저 서비스들이 굉장히 다양한 앱들이 있는데 그 중간에 들어가면서 사용자들에게 굉장히 쓰기 쉽게 만들어주는 인터페이스의 역할을 하게 되는 것 같습니다. 과거에는 검색이 그 역할을 했는데 이제는 검색에 에이아이가 다 붙어가면서 그런 기능이 발현을 하게 될 것 같고요. 그걸 글로벌 빅테크가 가져갔을 때는 이미 캐나다에서 한번 사례가 나온 것 같습니다. 캐나다는 NewsLink 어, 서비스를 제공하지 않습니다. 메타랑, 그러니까 페이스북과 구글이 NewsLink 서비스를 제공하지 않거든요. 이유가 뉴스 서비스를 사용하려면 돈 내라 그랬더니 빼버렸어요. 그냥 아예 이 시장은 우리한테 큰 시장이 아니니까. 이렇게 흘러가게 될 수도 있다는 것도 염두에 둘 필요가 있을 것 같아서, 그래서 우리 자체 생태계를 만드는 게 되게 중요한데, 앞서서 부국장님 말씀하셨던 것처럼 이 생태계는 전방 생태계도 있고 후방 생태계도 있습니다. 후방 생태계가 어떤 데이터를 함께 잘 구축하는 생태계라고 한다면 말씀드린 것처럼 어떤 이렇게 같이 평가하기 어려운 보상금 형태보다 조금 더 서로 윈윈할 수 있는, 서로 경쟁력을 올릴 수 있는 형태의 어떤 저작권 인정, 그리고 어떤 기여하는 부분들을 같이 도출하면 어떨까, 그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마무리하겠습니다.
예, 그 하정우 선, 하정우 센터장 이야기 잘 들었습니다. 네이버가 저작권을 무시하는 건 아니다라는 말씀하셨고요. 그리고 이 개별 협약을 통해서 그 미국의 사례를 보면 개별 협약을 통해서 하는데 기술과 콘텐츠의 맞교환을 통해서 윈윈 구조를 마련하는 것에 에, 있더라라는 이야기를 하셨습니다. 그, 저, 저도 이래 언론사에 있었지만 지금 언론사가 포털에 대해서 그 뭐라 그러나 상실감이라 그러나요? 박탈감이라 그러나 좀 예, 강합니다. 그래서 또 이 언론이 가지고 있던 이 시장을 빼앗기는 것 아닌가라는 그런 걱정도 있으니 그 이른바 그 생성형 에이아이를 하시는 에이아이 개발 회사에서 그 부분도 고민을 좀 하시면 서로 윈윈 구조를 마련하는데 기반이 되는 신뢰가 생기지 않겠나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그 발제자께서 이야기 듣고 혹시 하신 말씀이 있으신지?
아, 네. 네, 저는 저작권법이랑 뭐 부정경쟁방지법 뭐 이런 쪽만 관련해서 이제 생각을 해봤었는데, 아까 김진욱 배우님 말씀하신 이제 데이터 자체를 저작권으로 인정을 해서 보호하고 뭐 이런 쪽에 대해서는 생각을 해본 적이 없는데, 어, 아, 이런 쪽으로도 입법자분들께서 고민을 하고 계시구나 하는 걸 네, 처음 알게 돼서 굉장히 좀 신선한 저한테는 굉장히 제, 재밌었던 것 같습니다. 네.
예, 여기 참석하신 분 중에서 질문 있으시면 한두 분 이야기 듣고 어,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혹시 질문 있으십니까? 워낙 이게 저, 아, 예.
예, 어, 저는 어, 사실 언론계에 있지도 않고 이렇게 뭐 기술 개발 쪽으로 좀 가까운 좀 분야에 있습니다. 어, 윤병성이라고 하고요. 어, 제가 어, 일단 하정우 센터장님한테 질문을 드리자면 굉장히 뭐 네이버에서도 저작권 문제 해결하기 위해서 뭐 여러 가지 방법들을 고민하고 계시고 있다고 말씀을 하셨는데요. 그거를 그 사실 빙챗이라든지 그쪽에 보면은 사실 뭐 그 결과물에 대한 인용, 인용 관계라든지 어떻게 기술적으로 표현하는 그런 방법이 사실은 아예 없는 거는 아닌 것 같아요.
그래서 사실 뭐 그게 완벽하지는 않고 그 다음에 또 출처를 확인하기까지가 굉장히 어려울 것 같다는 생각도 저도 갖고 있습니다만 그걸 기술적으로 해결할 수 있는 방법도 네이버에서는 고민을 하고 계시는지 일단은 여쭙고 싶습니다.
네, 그 빙챗 말씀을 주셨는데 제가 시간이 짧아서 그 부분을 자세하게 말씀을 드리지 못했는데요. 에, 생성 에이아이를 학습하는 게 세 가지 단계가 있습니다. 하나는 소위 말하는 pre-training이라고 해서 진짜 인터넷에 엄청나게 많은 데이터를 모아가지고 다음 단어 맞추기 하는 식으로 학습을 시킵니다. 이때 들어간 데이터는 얼마만큼 기여하고 어디에 녹아 들어가는지 알 방법이 정말 없습니다. 이거는 불가능. 두 번째가 이렇게만 쓰면은 글을 잘 쓰긴 하는데 내가 원하는 글이 잘 안 나오다 보니까 도메인 지식도 좀 부족하고요. 그래서 보통 추가 학습을 시킵니다. 그때 추가 학습을 시킬 때는 조금 더 어, 양질로의 가공을 하고 쓰기 때문에 그는 그나마 좀 낫긴 한데 마찬가지로 녹아 들어가기 때문에 판단하기 힘듭니다. 다만 해당하는 도메인의 지식이 올라갔으니까 어느 정도 유추가 가능한 수준이 될 것 같고요. 빙챗은 어떻게 하냐면 학습을 하는 게 아닙니다. 검색을 마이크로소프트의 빙 서치 검색을 하면은 검색 결과들이 쭉 우선순위가 나올 거고요. 거기에 링크에 있는 문서들을 그대로 들고 와서 프롬프트로 집어넣습니다. 즉 프롬프트 입력할 때 이건 어디서 왔다가 딸려다가 들어가거든요. 그러니 저장했다가 그 기사들을 요약을 한 다음에 이 출처를 붙여버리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얘는 학습이 아니라 저희는 이걸 inference라고 얘기를 하고요. 이 부분은 저희 클로바 X에도 반영이 되어 있고 Q에도 반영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Q 써보시면 이 내용들이 어디서 나왔다 출처가 달리는 거거든요. 학습이랑 inference를 분리해 놓고 inference 단에서 사용된 정보들 같은 경우는 사실 기존의 검색에 똑똑하게 잘 요약이 된 거에 출처가 붙어서 좀 더 고급된 정-, 고급진 정보가 만들어진다. 이런 관점에서 봐주시면 됩니다.
그럼 기- 다른 기술적 노력은 뭐 아까 전에 학습에서 어떻게 이제 뭐 어떤 파라미터들이 많이 저- 사용이 됐다 뭐 그거를 밝힐 수 있는 방법은 아예 없는 건가요?
그게 어, 어떤 식의 연구가 최근에 나왔냐면 이것도 심지어 올해 NeurIPS에 발표될 논문 중에 어떤 게 있냐면 pre-training을 하긴 해야 되는데 소스들이 여럿이 있지 않습니까? 뭐 뉴스도 있고 블로그도 있고 뭐 이런 이런 이거는 미국도 마찬가지일 겁니다. 구글에서 나온 연구인데요. 그 다양한 소스들 중에 어떤 쪽 소스가 조금 더 기-, 많이 들어가면 좋을까를 어댑티브하게 판단하는 연구예요. 그냥 똑같이 똑같은 비-, 가중치로 이렇게 너도 일 기가, 너도 일 기가, 너도 일 기가 이렇게 넣기보다는 여기는 한 삼 기가, 여기는 이 기가를 좀 판, 빠르게 파악하고 싶은데 그걸 좀 빠르게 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한 연구입니다. 그래서 이런 정도가 지금의 최선인 거예요. 그냥 뉴스보다는 블로그가 좀 더 도움 되더라? 어느 정도 비율로. 근데 개별 개별 뉴스는 당연히 못하고요. 이게 지금 현실이고 설명 가능한 에이아이 수준도 마찬가지 너무 모델이 복잡하니까 여전히 굉장히 어려움이 있는 상황인데 이 부분은 좀 긴 호흡을 가지고 연구를 계속 해나가야 되는 상황이고 저희도 마찬가지로 좀 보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저도 질문 하나 해도 되겠습니까?
예.
예. 우리 하정우 센터장님께 두 가지만 질문 드리겠습니다.
네.
아까 그 CLOVA-X나 Q가 단계별로 sorting하는 게 다르다고 말씀하셨는데, 그러니까 학습하는 데이터를 인식을 하는지 여부가 단계별로 다르다고 말씀을 하신 것 같은데 맞습니까?
음, 그런 의도는 아니었고요. CLOVA-X도 Q도 뭔가 사용자가 요청을 하면 그게 검색 같은 기능이 필요하다고 느껴졌을 때, Q는 애당초 검색용이니까 당연히 그렇게 하는 거고요. Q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러면 사용자가 요청한 정보가 검색이 필요한 경우면 해당하는 정보를 검색을 해서 정보들을 가져오고요. 그러면은 검색 결과라는 게 당연히 순서가 있지 않습니까? 노출되는 순서가 있을 거고요. 당연히 질의에 가장 적합한 어떤 문서 기준으로 되겠죠. 그 문서들을 그 모델의 지, 프롬프트로 집어넣으면 요약을 당연히 해주겠죠. 요약을 할 때 해당하는 원본 출처 문서에 링크를 단다. 그런 개념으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면 그 단계별로 그 회사 측에서, 그러니까 지금 말씀하셨던 센터장님을 비롯한 이 에이아이를 담당하는 분야에 있어서 어떤 내용물들을 학습해서 제공하는지는 누가 알고 진행을 하는 겁니까?
네. Pre, 그 pre-training 하는 단계에서는 어떤 데이터들을 활용하는 것이 물론 양을 확보하는 게 가장 중요하긴 합니다. 어, 그래, 그런 과정 속에서 어떤 소스의 비율을 가장 아, 많이 넣고 덜 넣고 하는 게 최적인지에 대한 부분은 기술팀이 주도를 하고 있죠. 말 그대로 성능을 높이기 위해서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근데 이거를 기술팀에서 다 의사결정하느냐 하면 꼭 그렇진 않고요. 왜냐하면 저작권 이슈 같은 것들이 연결될 수도 있고 경우에 따라서 비용이 되게 많이 발생할 수도 있고 그러니까요.
내용에 대해서는 인지는 하고 있습니까? 그럼?
어떤 내용을 말씀하실까요?
지금 pre-training 과정에서는 워낙 그 소스가 많기 때문에 뭐 일일이 다 확인하기는 어렵다고 하지만 그 단계를 뛰어넘었을 때는 이용자들에게 제공하는 결과물에 대해서는 우리가 이런 결과물을 알고서 제공을 한다는 것을 어쨌든 회사 측에서는 파악을 하고 있는 겁니까?
네. 질문을 잘 이해를 못한 것 같은데요.
그러니까 제공하는 노출되는 결과물에 대해서 본인들이 어떤 데이터를 학습을 했고
네. 아, 그거는 현실적으로 불가능이고요. 다시 말씀드리지만 inference, 그러니까 학습에 사용된 데이터는 모른다가 답이 맞고요. inference를 할 때, 그러니까 예를 들면 이런 거겠습니다. 윤두현 의원실에서 저작권 토론회가 열린다고 하는데 알려줘라고 얘기를 하면 윤두현 의원실 저작권 토론회에 관련된 기사들을 쭈루룩 가져오겠죠. 그거를 그냥 인, 인, 프롬프트 입력으로 넣는 겁니다. 학습에 활용되는 게 아니고요. 그리고 그걸 당연히 요약을 하겠죠. 이 과정에서 일어나는 일들에 대한 거기 때문에 학습에 활용된 데이터는 저희가 학습에 활용된 데이터가 어떤 기여를 하는지는 알 방법이 없고, 대신에 사용자들이 서비스에 적용됐을 때 서비스 단에서 할 때는 가져온 정보를 활용한다. 이렇게 좀 분리를 해야 된다고 보셔야 될 것 같아요.
예, 가져온 정보가 어떤 것이라는 거는 인지를 하고서 제공을 하는 거죠.
그거는 당연히 검색이랑 똑같은 구조니까요.
예.
검색에 검색으로 가져온 정보가 생성 에이아이로 인풋으로 들어가니까요.
예, 고맙습니다.
예. 그 이게 언론사 입장에서는.